금빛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야기꾼 금비예요. 매일 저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이러다가 얼어 죽겠구나.
옛날 옛적 조선 후기 한겨울의 일이었습니다. 영동 산맥을 넘던 사내 윤재현은 폭설 속에서 중얼거렸지요. 그는 감찰청 산하 비밀조사관이었으나 남루한 옷으로 신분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함박눈이 장대비처럼 쏟아지고 바람이 휘몰아쳤습니다. 손발의 감각은 이미 사라졌지요. 그때 눈보라 사이로 희미한 등불이 보였습니다. 재현은 마지막 힘을 짜내어 그 불빛을 향해 비틀거리며 걸었습니다. 눈 덮인 산중턱에 초라한 초가집이 나타났습니다. 재현은 떨리는 손으로 문을 두드렸지요.
살려주시오.
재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품속의 밀서가 묵직했지요. 한참 만에 문이 조금 열렸습니다. 젊은 여인이 경계하는 눈빛으로 재현을 바라보았지요. 27쯤 되어 보이는 여인은 초췌했지만 맑은 눈동자를 가졌습니다. 혼자 사는 과부의 집이옵니다. 낯선 남정네를 들릴 수가. 여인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배어 있었습니다. 재현은 떨리는 손으로 품속의 은비녀를 꺼내 여인에게 내밀었지요. 이것을 맡기겠소. 아침이 되면 떠나겠소이다. 재현의 간절한 눈빛을 본 여인은 깊은 한숨을 쉬며 문을 열었습니다. 재현의 얼굴이 이미 파랗게 질려 있었기 때문이지요. 좁고 초라한 방이었지만 따뜻한 온돌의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여인은 방이 하나뿐이라 윗목과 아랫목을 나누어 써야 한다고 말했지요. 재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윗목 구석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두 낯선 이의 숨소리만이 고요히 들렸습니다. 동이 트자 재현은 눈을 떴습니다. 아랫목에 앉아있던 여인의 눈가에는 검푸른 그늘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지요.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낯선 남정네와 한방에서 어찌 마음 놓고 잠을 청하겠습니까? 소인의 이름은 윤재현이라 하옵니다. 재현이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여인은 최유련이라 자신을 소개했지요. 밖을 내다보니 눈이 무릎까지 쌓여 있었습니다. 하늘은 여전히 잿빛으로 흐렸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지요. 유련은 시래기를 썰며 오늘은 떠나기 어려울 것이라 말했습니다. 남편분은 언제 돌아가셨나이까? 재현의 물음에 유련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3년 전 산에서 나무를 하다 그만 목숨을 잃었다고 했지요. 그녀의 뒷모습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남루한 치마저고리, 거칠어진 손, 가냘픈 어깨. 이 여인이 얼마나 힘겹게 살아왔는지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점심 무렵 유련은 시래기국과 조밥을 내왔습니다. 보잘것없는 음식이었지만 재현은 감사히 받아 먹었지요. 그때 밖에서 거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채 과부, 집에 있소? 유련의 얼굴이 순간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손에 쥔 숟가락이 바닥에 떨어졌지요. 문을 열자 덩치 큰 사내 둘이 서 있었습니다. 이달 이자 4냥 내시오. 사내의 목소리는 험악했습니다. 유련은 말을 잇지 못했지요. 남편이 남긴 40냥의 부채 때문에 매달 이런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20냥이었으나 3년 사이 이자가 붙고 또 붙어 2배가 되었지요. 재현은 조용히 두 사내를 바라보았습니다. 전형적인 고리대놈들이었지요. 사내들은 사흘 후에 다시 오겠다며 비웃고 떠났습니다. 유련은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재현은 주먹을 꽉 쥐었지요. 품속의 밀서가 묵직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련은 약초를 캐러 산에 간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선택은 참 힘롭군요. 이곳은 어떤 약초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소인도 함께 가겠소.
선택은 참
재현이 말했습니다. 유련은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거절하지 않았지요. 두 사람은 지게와 삽을 들고 산길을 올랐습니다. 재현은 손에 익지 않은 삽질을 하며 평범한 나그네인 척했습니다. 하오나 유련은 그의 움직임을 유심히 지켜보았지요. 손놀림이 어딘가 익숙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쥐고 휘두르는데 능한 사람처럼 말입니다. 해가 저물 무렵 두 사람은 약초 두 바구니를 채웠습니다. 유련의 얼굴에 희망이 어렸지요. 이것을 팔면 이달 이자는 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재현은 그녀의 얼굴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고작 이자를 내려고 이렇게 고생하는 것이 가슴 아팠지요. 이틀 뒤 두 사람은 약초를 지고 장터로 향했습니다. 약초를 내놓자 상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것들은 고작 3냥이요. 유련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사냥이 필요한데 3냥밖에 안 된다니. 재헌은 그 자리에서 묘한 장면을 목격했지요. 고리대놈들이 장부를 펼쳐놓고 무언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재헌은 슬쩍 다가가 장부를 훔쳐보았습니다. 부채 금액이 제멋대로 부풀려져 있었지요. 20냥이 40냥으로, 10냥이 20냥으로. 재헌의 눈빛에 분노가 어렸지만 정체를 드러낼 수 없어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착취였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반드시 누군가가 있을 것이었지요. 사흘째 되는 날 고리 대패거리들이 다시 들이닥쳤습니다. 오늘 못 갚으면 데려간다. 사내들의 눈빛은 음흉했습니다. 유련은 3냥을 내밀었지만 사내들은 비웃었지요. 사냥이라 했소. 하나 모자라도 안 돼. 재헌이 막아섰습니다. 그 순간 뒤통수에 둔탁한 충격이 느껴졌지요. 재헌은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유련의 비명이 들렸고 그녀가 끌려가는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의식이 희미해지는 가운데 재헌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품속에 밀서와 패를 움켜쥐었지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신분을 드러낼 때였습니다. 유련을 구해야 했습니다. 정신을 차린 재헌은 품속 깊은 곳에 숨겨둔 감찰청 특별패를 확인했습니다. 더 이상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재헌은 옷을 털고 일어나 고을로 향했지요. 밤이 되자 그는 관청 주변을 살폈습니다. 창고와 장부실이 있는 곳을 확인했습니다. 달빛을 받으며 재헌은 담을 넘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고양이처럼 조용했지요. 창고 문을 열자 장부들이 가득했습니다. 재헌은 하나하나 펼쳐보며 증거를 모았습니다. 부풀려진 장부, 허위로 기록된 빚, 고문당한 백성들의 명단. 그리고 모든 배후에는 현감 남태호가 있었습니다. 재헌은 이를 악물었지요. 이 악랄한 자를 반드시 응징해야 했습니다. 유련뿐 아니라 이 고을의 모든 백성을 위해서 말입니다. 유련은 관아에 갇혀 있었습니다. 현감 남태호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음흉한 미소가 번졌지요. 과부 주제에 제법 고우시구려. 남태호는 오래전부터 유련을 탐내고 있었습니다. 빚을 이유로 그녀를 빼앗으려 했던 것이지요. 유련은 벽에 등을 붙이며 소리쳤습니다. 죽어도 따르지 않겠나이다. 남태호는 비웃으며 다가섰습니다.
유련은 눈을 질끈 감았지요. 그 순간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태호는 짜증스럽게 방을 나갔습니다. 유련은 바닥에 주저앉아 흐느꼈지요. 재헌의 얼굴이 떠올랐지요. 그는 살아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유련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살아있을 것이라고, 반드시 살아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재헌은 밤마다 관청을 드나들며 증거를 모았습니다. 하오나 아전 하나가 재헌의 행동을 수상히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나그네가 왜 밤마다 관청 근처를 배회하는지 의심했지요. 아전은 재헌을 미행했습니다. 재헌은 아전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위험했지요. 하오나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증거는 거의 다 모았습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남태호를 무너뜨릴 수 있었지요. 어느 날 밤 재헌은 마지막 장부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전이었습니다. 재헌은 몸을 숨겼지요. 아전은 주변을 둘러보다 고개를 갸웃하며 돌아갔습니다. 재헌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전은 남태호에게 보고했습니다. 대감마님, 수상한 자가 밤마다 관청을 배회하옵니다. 남태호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는 수하들에게 그 자를 잡으라 명했지요. 재헌은 위기를 직감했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재헌은 일부 증거를 불태우는 척 연막을 쳤습니다. 수하들이 달려왔고 재헌은 도망쳤지요. 하오나 이것은 계획된 도망이었습니다. 재헌은 아전을 따로 불러냈습니다. 그대, 이 고을의 악행을 모르지 않을 것이요. 재헌은 감찰청 특별패를 꺼내 보였습니다. 아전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지요. 재헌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함께하면 살고 거역하면 죽는다고. 아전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따르겠다고, 모든 것을 돕겠다고 말이지요. 모든 증거가 모아졌습니다. 재헌은 아전을 통해 비밀리에 포졸들을 모았습니다. 남태호의 악행에 신물이 난 포졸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지요. 재헌은 그들에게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내일 정오 관아 마당에서 어사 출두를 할 것이요. 포졸들의 눈빛이 빛났습니다. 드디어 이 고을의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지요. 재헌은 밤새 준비했습니다. 마패를 닦고 어사복을 정돈하고 장부들을 정리했습니다. 동이 트자 재헌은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오늘이 그날이었습니다. 남태호를 무너뜨리고 유련을 구하는 날이지요. 재헌은 품속의 마패를 만지며 결심을 다졌지요. 반드시 성공해야 했습니다. 실패는 곧 죽음을 의미했으니까요. 정오가 되자 남태호는 유련을 마당으로 끌어냈습니다. 오늘 내가 내 수청을 받지 않으면 곤장 50대다. 남태호의 목소리는 잔인했습니다. 유련은 쓰러질 듯 흔들렸지요. 형틀이 준비되었고 포졸이 곤장을 들었습니다. 백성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관아 문이 쾅 하고 열렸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우렁찬 외침이 터졌지요. 재헌이 어사복을 입고 마패를 높이 들며 나타났습니다. 남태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백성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재헌은 천천히 남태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칼날처럼 날카로웠지요. 남태호는 벌벌 떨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재헌은 장부들을 펼쳐 보이며 하나하나 죄목을 읽어내려갔습니다. 백성들의 탄식이 터져나왔습니다. 재헌은 모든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부풀려진 장부, 착취당한 백성들, 고문의 흔적. 남태호의 악행이 낱낱이 드러났지요. 백성들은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저 역적놈을 당장 잡아들이시오. 재헌의 명령에 포졸들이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남태호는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늦었지요. 포졸들이 그를 포박했습니다. 고리 대패거리들도 모두 체포되었습니다. 남태호는 바닥에 무릎 꿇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흑빛이었지요. 재헌은 차갑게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한양으로 압송하여 엄히 다스리겠다고. 백성들은 환호했습니다. 유련은 멀리서 이 모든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지요. 그 초라한 나그네가 암행어사였다니. 유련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재헌이 유련에게 다가왔습니다. 유련은 그를 보고 오열했습니다. 살아있었구나, 무사했구나. 재헌 역시 감정이 북받쳤지요. 부인을 잃을까 두려웠소이다. 재헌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유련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신은 보잘것없는 과부일 뿐인데 어찌 어사 나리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부끄러웠지요. 재헌은 유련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따뜻한 정이 흐르기 시작했지요. 백성들은 미소 지으며 지켜보았습니다. 폭설 속에서 시작된 인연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어지는 것을 말입니다.
해가 지자 하늘이 맑게 개었습니다. 며칠 만에 처음 보는 맑은 하늘이었지요. 재헌과 유련은 함께 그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두 사람의 마음도 하늘처럼 맑아졌습니다. 고을 정리가 마무리되는 동안 두 사람은 날마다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재헌은 유련에게 자신의 삶을 들려주었습니다. 어려서 부모를 잃고 홀로 자란 이야기, 감찰청에 들어가 조사관이 된 이야기. 유련 역시 자신의 상처를 조금씩 열어보였지요. 남편과의 짧았던 행복, 혼자 남겨진 후의 고독과 두려움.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었지요. 하오나 유련은 여전히 거리를 두려워했습니다. 자신은 과부라는 신분이 부담스러웠습니다. 나리께서는 한양으로 돌아가시면 이 미천한 것을 잊으시겠지요. 유련의 말에 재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절대 잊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에게 유련은 특별한 사람이라고 말했지요. 유련의 마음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양에서 급한 전갈이 왔습니다. 즉시 복귀하라는 조정의 명이었습니다. 재헌은 전갈을 읽으며 한숨을 쉬었지요. 떠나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유련은 이별을 직감하고 조용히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하지 않았지요. 어차피 자신 같은 과부가 어사 나리와 함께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재헌은 밤새 고민했습니다. 유련을 두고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녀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었지요. 동이 트자 재헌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부인, 나와 함께 가주시오. 재헌의 말에 유련은 눈을 크게 떴습니다. 믿을 수 없었지요. 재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거짓이 없었습니다. 유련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따르겠다고, 어디든 함께 가겠다고 말이지요. 한양에 도착한 후 재헌은 어머니 윤대부인께 유련을 소개했습니다. 하오나 윤대부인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내 집안에 과부 며느리는 없느니라. 윤대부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사대부 집안에 체면이 있는데 어찌 과부를 며느리로 들릴 수 있느냐는 것이지요. 유련은 조용히 물러나려 했습니다. 재헌은 어머니와 갈등했습니다. 하오나 윤대부인은 완고했지요. 며칠 동안 집안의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유련은 작은 방에 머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역시 자신 같은 신분으로는 안 되는 것이었지요. 재헌은 밤낮으로 어머니를 설득했습니다.
유련은 마음씨 고운 사람이라고 반드시 좋은 며느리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오나 윤대 부인은 듣지 않았습니다. 유련의 진심이 전한 변화. 유련은 새벽마다 일어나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조용히 눈에 띄지 않게 그저 성실하게 움직였지요. 마당을 쓸고 부엌을 정돈하고 빨래를 했습니다. 윤대 부인은 못 본 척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윤대 부인이 허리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유련은 산에서 캐온 약초로 찜질을 만들어 올렸지요. 윤대 부인은 처음엔 거부했지만 재헌의 간곡한 부탁에 받아들였습니다. 찜질을 하자 통증이 신기하게 가라앉았습니다. 윤대 부인은 유련을 다시 보게 되었지요. 며칠 뒤 윤대 부인은 유련을 불렀습니다. 내가 우리 집 며느리가 되어다오. 윤대 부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유련은 눈물을 흘리며 절을 올렸지요. 재헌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재헌과 유련은 혼례를 올렸습니다. 붉은 치마 저고리를 입은 유련은 아름다웠습니다. 재헌은 그녀를 보며 미소 지었지요. 폭설 속에서 만난 인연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었습니다. 유련은 약초 지식을 살려 작은 약방을 열었습니다. 가난한 백성들을 위해 헐값에 약을 지어주었지요. 재헌은 여전히 감찰청에서 악을 응징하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몇 해 뒤 두 사람에게 아들과 딸이 태어났습니다. 가족은 평온하고 단단한 삶을 이어갔지요. 재헌은 늘 유련에게 말했습니다. 그 폭설의 밤이 우리 백년의 인연을 열었소. 유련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문을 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재헌은 얼어 죽었을 것이고 유련은 여전히 혼자였겠지요. 하오나 하늘은 두 사람을 이어주었습니다. 폭설이라는 시련을 통해 말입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재헌과 유련은 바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도 금비를 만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야담에서 다시 만날 수 있어요.